6일 지방선거 주요 격전지 후보들 만나보고 있습니다. 어제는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서울시장 후보 만나봤었고요. 오늘은 모든 것을 바꿔야 합니다. 서울을 전면 수정하겠습니다. 권수정으로 전면 수정해 주십시오. 라며 출마를 선언한 권수정 정의당 서울시장 후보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전면수정 권수정입니다.
네, 라임이 맞습니다.
<laughs>
전면 수정, 권수정. 네. 우선 정의당 후보들 이렇게 그 광역단체장 후보들 이렇게 쭉 면면을 보면서 느꼈던 건 국민의힘에는 여성 광역단체장 후보가 없죠.
네.
민주당은 경북도지사 후보 한 분 계신 것 같고, 근데 정의당은 출마자 수에 비해서 여성 단체장 후보가 그 비율이 좀 높은 것 같아요.
저희 40%가 넘죠. 저희 당은 지금까지 계속 그런 노력들을 해왔고요.
아, 어디 어디가?
지금 대구도 그렇고 광주도 그렇고 서울같이 이제 큰 광역에서도 그렇고요.
네.
계속 여성 후보들을 내기 위한 노력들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국민의힘 김은혜 경기도지사 후보가 있네요.
그렇죠.
<laughs> 예, 죄송합니다.
네.
예, 국민의힘은 김은혜 경기도지사 후보가 있고요. 40%가 넘는다. 자, 여성 후보들이 정의당에서는 광역단체장 후보로 많이들 나오셨고, 기초자치단체장 후보도 보니까 여성 후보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비율이.
기초단체장도 몇몇 계시는데 지금 제가 꼭 기억이 선뜻 나진 않지만 기초뿐만이 아니라 비례나 아니면 기초의원들, 광역의원들조차도 저희 당에서는 여성들의 비율이 꽤 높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살펴본 바로는 영암 군수 이보람이
맞아요. 네. 워낙 훌륭하신 분이십니다.
전남 도의원 하셨다가 군수로 나가신 분 계시고, 그다음에 강릉시장 임명희 후보, 예, 두 분 다 여성이시고, 예.
네. 임명인, 예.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자치단체장 의원 중에서 그냥 여성 할당으로 비례의원 중에서 출마하시는 분들은 뭐 어느 당이나 비슷한 비율일 텐데, 자치단체장 후보의 비율에 있어서는 정의당이 굉장히 좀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점은 좀 분명해 보입니다.
예.
특히나 그 숫자가 적은 가운데서도 많다라는 점이, 예, 굉장히 여성 정치에 있어서는 앞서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자, 오세훈 후보나 송영길 후보나 별 차이 없다. 서울의 대전환 이뤄낼 적임자는 전면수정 권수정이다. 이렇게 주장하셨습니다. 출마의 변 먼저, 예, 밝혀주시죠.
네. 네.
예.
전면수정, 권수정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이번 선거 어떻게 보고 계신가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500% 용적률 풀겠다. 그리고 한강변 35층 개발 제한 해제하겠다.
네.
이렇게 말하는 후보가 누가 누군지 한번 구별하실 수 있을까요? 4개월 전에 586들 용퇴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던 분이나 10년 전에 서울시장 못해먹겠다 이러고 나가셨다가 다시 돌아오신 분이나 누가 누구 <laughs> 다른 지점이 분명히 없다고 저는 봅니다.
네.
저는 28년간 아시아나 항공 승무원으로서 일하면서 열심히 땀의 가치를 배반하지 않는 그 노력을 해온 그런 노동자 시장 후보이기도 하고요.
또한 치마 유니폼만을 요구하던 항공사에 맞서서 바지 유니폼 도입을 위해서 3년간 싸우면서 그걸 쟁취해냈던 또 여성 후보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좀 새로운 인물 그리고 새로운 가치로 싸움을 해왔던 사람이 이 시대엔 필요하지 않나라는 말씀을 좀 도와드리고요.
네.
서울의 과밀 해소 그리고 이것은 용산 집무실을 세종으로 이전해야 된다고 이야기 드리고 있고 또한 기후위기 비상사태라고 말씀들을 하십니다.
네.
저는 사대문 안에 차음도로 만들겠다. 그리고 완전고용도시 그리고 서울시가 그 일자리를 보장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서울시민 여러분들께 첫 여성노동자 서울시장 그리고 저 권수정하고 함께 이 시대에 걸맞는 전면 수정을 한번 해 주십사 이렇게 선택을 요청드리고 있습니다.
네. 비슷비슷한 두 후보, 양당 후보 사이에서 전면 수정할 수 있는, 서울을 전면 수정할 수 있는 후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럼 뭐 노동운동 했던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실제로는 현직 서울시의원이시죠?
네, 맞습니다. 진보정당 의원 8년 만에 진출한 한 명밖에 없는 진보정당 정당 서울시의원이죠.
예. 서울시의원이 110명, 예, 중에서 한 명.
네, 110분, 10명이었습니다. 한 명. 네.
국민의힘이 몇 분이죠?
원래는 6명으로 시작했습니다만 중간에 한 분이 더 당선되셔서 네, 교체된 거죠.
예. 네.
네, 7분이 되셨죠.
예, 7명. 그러면은 102분의 민주당 의원?
시작할 때는요.
예. 이렇게. 자, 좀 4년 동안 여성 노동자로서 서울시 의원 활동을 하면서 본인이 느꼈던 점, 가장 인상 깊은 점을 좀 말씀을 해주시죠.
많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지만 저는 그 단 한 명의 진보정당 의원으로서 살면서 당을 떠나서 이제 시민들의 삶하고는 너무나 괴리가 있는 그 기득권들의 세력이 매우 두텁구나라는 것들을 절감하는 시기였다 생각이 들고 특별히 지난번 그 3기 신도시 투기 관련한 사건들이 굉장히 깊었잖아요.
네네.
그때 다주택자들에 대한 사회적 공분이 대단히 높았을 때 서울시 의원들께도 그리고 고위공직자들에게도 우리가 부동산 보유 현황을 전수조사하고 의뢰하자 이런 것들을 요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이제 민주당인 다수당이 있는 그 의회에서조차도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그때 시의회와 구의회 의원 중에서 116채를 가진 분도 계실 정도였으니까 이것이 <laughs> 네, 이 괴리가 대단히 크다라는 것들도 느껴왔고요.
네. 네네. 네. 116채. 야. 네.
예, 한 명은 너무 부족하다.
네.
이런 다양한 시민들의 삶이 민주주의 의회 내에서 좀 다뤄지기 위해서는 정말로 진보정당, 뭐 보수정당, 중도정당들이 다양하게 섞여서 이야기할 수 있는 틀거리 만들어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구나라는 것들을 확인하는 기간이었습니다.
자, 시의회에서 그런 점들을 확인을 하셨다면, 그러면은 서울시장이 되면 지난 여성 노동자로서의 삶, 그리고 서울시의회 의정활동 4년 이걸 통틀어서 봤을 때 서울시장 되면 내가 그러면은 꼭 요거만큼은 적어도 바꾸겠다. 아까는 가치 중심으로 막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야, 요거만큼은 구체적으로 딱 핀셋으로 꽉 집어서 바꾼다면 어떤 걸 해보고 싶다.
예, 네.
예.
드리고 싶은 말씀 너무 많지만 핀셋으로 하나만 찝으라고 하니까요.
예.
근데 해왔던 일들이 뭐 노동, 여성, 성소수자 문제, 장애 문제 많잖아요.
<laughs> 예.
근데 그중에서 저는 지금 공약으로도 내걸고 있지만 우리 평범한 시민들의 삶에서 일자리라는 것은 그게 자산이고 소득이고 또한 복지고 자존심이고 모든 것이거든요.
네. 음. 음. 모든 것이죠. 네. 음.
저는 일자리를 원하는 실업 시민들, 서울 시민들께 일자리를 저희가 만들어서 보장하겠다라는 것들을 구체적으로 공약으로 좀 이번에 내고 있습니다.
음. 음.
저는 그것에 가장 먼저 사인하고 가장 먼저 그것을 단단하게 세우는 것을 하고 싶죠.
음. 일자리 시장.
네.
예. 자, 그 4년 동안 계셨으면 전임 시장도 경험을 하셨고 또 지금 현임 시장인 오세훈 시장도 경험을 하셨어요.
네. 네.
그러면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경쟁자는 오세훈 시장이니까 오세훈 시장의 서울시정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긍정적 평가가 나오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딱 두 문장으로 좀 표현하자면 저는 도로 오세훈과 남탓 오세훈이다.
네. 네.
이렇게 <laughs> 평가를 좀 하고 싶은데요.
아, 도로 오세훈.
도로 오세훈 지난번에 보궐선거로 들어오실 때는 뭐 경청하겠다, 잘 듣겠다, 반성한다 이런 말씀하셨는데요.
네.
사실 예전에 오세훈 시장 초선과 재선 시기에 기억나는 것은 세빛둥둥섬하고 그다음에 무상급식 런 하신 것밖에 기억이 사실 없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근데 지금도 돌아와서 말씀하시는 거 이런 것 보면 TV 토론도 회피하시고 저 아직도 한 번도 못 만났고 내일 한 번 이제 만나거든요.
아, 한 번 유일무이한 토론입니까?
<laughs> 아니 지난번에 저가 나오면 안 나오겠다고 그러시는 바람에 그렇게 독단적인 예전의 모습이 다시 돌아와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laughs> 여러 가지 뭐 선별복지나 이런 프레임 자체가 어느 딱 일정 정도 선을 긋고 여길 넘어오지는 못하게 하겠다는 약간의 그런 고민들이 좀 보이셔서 도로 오세훈, 그다음에 뭐 남탓 오세훈 1년 만에 들어오시면서 했던 얘기가 1년 만에 이건 하겠다라고 막 말씀하신 것들이 있으세요.
아, 네네. 아, 그래서 도로 오세훈 옛날. 예. 음. 네네. 네.
근데 그것이 지금 거의 이루어진 게 하나도 없다 보니까 그게 시민단체들의 뭐 방해와 여러 가지 탓이고 그다음에 1조 원가량의 뭐 ATM기로서 작동하는 그 시민단체들 뭐 이런 식의 이제 탓을 할 지점들을 계속 찾으시더라고요.
네. 네. 네.
계속해서. 그래서 저는 두 가지로 다 평가를 하면서 이런 분의 시정을 긍정적으로 평가할 지점을 아직은 저는 찾지 못했습니다.
예. 도로 오세훈, 남탓 오세훈 긍정적인 거 없다.
네.
<laughs> 자, 공약 이야기 몇 가지 더 해보겠습니다. 아까 일자리 시장 말씀을 하셨는데 특별시 지위 내려놓고 수도로 옮기겠다. 현수막에도 있더라고요.
네.
용산을 세종으로 수도 이전하겠다. 그 얘기는 용산, 세종 얘기는 집무실을 일단 이전하겠다 이런 취지인 거죠?
그것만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예, 그것만 하지 않겠다.
수도 <laughs> 이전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예. 네.
사실 이 수도 이전 제가 처음 말한 건 아니잖아요.
네.
예전에 열린우리당도 말했던 거고 그 이후에도 계속 우회적으로라도 이제 수도 전반적인 행정기능과 등등을 가지고 내려가야 된다라는 말씀들을 해왔던 거고요.
네. 네.
또 많은 말씀하세요. 제가 이제 서울형 일자리 보장제도 이야기하고 사대문안 차량 자동차 진입 금지하고 뭐 이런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것들을 하겠다고 말씀하시면 다들 할 수 있겠어?
음. 네.
뭐 실현 가능해? 부정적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꽤 계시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 이야기는 얼마 전에 대선에 출마하셨던 이제 다른 역할을 지금 찾고 계시는 이재명 후보께서도 일자리 보장제 관련해서 경기도에서 이미 시행하기 위해서 연구도 하시고 이야기한 적도 있으시고요.
음. 음. 네. 네.
그다음 사대문 안 뭐 그 자동차의 진입 금지나 이런 것들은 많은 시민단체에서 이미 이야기해왔고 정책적으로 준비도 해왔던 거거든요.
네.
저는 이게 제가 대단히 이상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것이 이게 꼭 필요한 거고 지금 이 시기에는 우리가 이게 선택해야 될 문제가 아니라 해야 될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필수적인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실현 가능성을 의심받고 있는 이 우리 사회의 변화 가능성에 대한 회의, 이게 더 큰 문제라고 저는 보고 제가 할 일은 그 가능성을 신뢰로 만들어가는 과정을 밟아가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네. 네. 음. 필수적인 문제다.
저는 그렇게 다시 한번 주장을 좀 드립니다.
네. 자, 서울시민 어제 송영길 후보하고도 인터뷰를 할 때 핵심은 부동산하고 도로, 부동산하고 교통 이 두 가지로 굉장히 집중이 돼서 이야기가 됐습니다. 부동산 정책 관련해서
네.
꼭 묻게 되는 게 서로 비슷한 게 많아가지고 양당 후보들은 뭐가 차별성이 있습니까?
네. 네.
본인만의 독특한 공약은 뭔가요? 하고 묻게 되거든요.
그렇죠.
예, 권수정 후보의 본인만의 부동산 주거 공약 말씀해 주시죠.
네. 다들 말씀하세요. 대단히 공급이 부족하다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네.
공급은 최소화하겠다라고 말씀을 저는 드리고요. 저는 세입자 위주의 정책이 지금은 필요하다.
거꾸로. 네. 네.
우리 서울은 여전히 집을 가지신 분들보다는 집을 가지지 못한 세입자분들이 훨씬 많으세요. 그리고 지금의 구조상으로 봤을 때 앞으로 집을 등에다 짊어지고 정주 조건에 따라서 움직이지도 못하면서 거기에 매여서 사는 삶보다는 거주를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면 그 선택지는 바뀔 수 있다고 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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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의 정책은, 핵심 정책은 세입자들의 주거 안정을 부동산 정책의 1순위로 하겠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당의 똑같은 정책하고 저는 대단히 구별점이 있고요.
네. 음.
이걸 크게 보면 지금 당장 월세를 내고 거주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최대 50만 원까지 그리고 평균 한 25만 원까지 주거 보조금을 지원하겠다. 근데 이렇게 되면 또 월세가 오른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표준 임대료를 산정하겠다. 서울형.
음. 음.
그것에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좀 달리겠죠. 그래서 표준 임대료 제도를 두고 임대료 상한제를 함께 거기다가 뭐 운영하도록 하겠다.
네. 네.
그리고 지금 당장 또 자가 보유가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공공임대주택 공급 같은 것들은 여전히 하던 방식대로 진행하면 될 것이라 보여지고요.
음. 음. 네. 네.
그리고 전세금 정도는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분을 공공하고 공유하면서 반의 반값의 아파트를 들어가서 살고 싶은 만큼 사시다가 공공에 되파는 방식으로 이렇게 안정화를 좀 누려가겠다.
네. 음. 음.
결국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35층 막 규제 제한, 규제 풀고 막 500% 용적률 높여서 개발 개발 공급 공급해서 그것이 우리 실수요자분들께도 돌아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세입자로 거주하시는 분들의 주거권 확보에 대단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왔다라는 것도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
음. 음. 네. 네.
네.
자, 공급 위주가 아니라 세입자 위주, 세입자의 권리 보장 위주로 가겠다라는 취지셨고요.
<laughs> 네. 네.
자, 교통공약 관련해서는 공영화 주장을 주로 하셨고 사대문 안에 차 없는 거리를 만들겠다 이런 거네요.
네. 네.
공영화 관련해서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 아, 공영 <laughs> 맞습니다.
지금도 이미 준공영화 다 돼 있지 않나요?
준공영화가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노선권이나 이런 거 관련해서 서울시가 네, 가지고 있지, 서울시가 못 가지고 있죠.
다 가지고 있죠. 못 가지고 있어요?
네, 못 가지고 있죠. 노선권과 협의하게 해야만 하고 거기다가 그 운임비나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보존해야 되는 상황이 있거든요.
네, 보존해줘야 돼요.
그래서 노선에 중요한 그 적자가 나더라도 노선을 확보해서 들어가야 되는 노선이 있는가 하면 또한 그 공영 그 투명하게 저희가 감시 감독해야 되는 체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도 권한 행사가 되는 유의미하지 못한 상황이 지금 아직도 놓여 있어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버스 공영제는 이 배차 간격뿐만이 아니라 사람이 몰리는 곳에서의 노선 배분의 문제 등등이 다 이 공공의 영역으로 넘어와야지만 시민들께 편리를 드릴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회계 투명과 더불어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의 노동 안전과 질 높은 노동 조건을 함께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네. 네.
저는 버스 공영제는 꼭 가져와야 될 저희 정책이라고 저는 여전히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준공영제로 해서 쓰는 돈은 많은데 실질적으로 서울시가 권한은 쓰는 돈만큼 못 가지고 있다.
네. 크진 않습니다. 네. 네네.
문제는 그럴 바에야 차라리 완전 공영화를 하자.
그렇죠. 저는 그렇게 주장하고 있고.
예. 예.
네.
그 많은 분들이 지금 뭐 댓글로도 많이 얘기해 주시고 하시는데 이런 얘기들을 이런 뭐 비판이란 비판이고 야, 그 뭐 예전에 정의당은 민주노동당 정의당은 월급쟁이들, 직장인들, 노동자들 정당이었는데 지금은 그냥 페미당 여성당 아니냐.
네. 네네.
예. 여성 노동자 서울시장 후보로서 정의당은 페미니즘 정당입니까?
<laughs> 네.
<laughs> 예.
네, 페미니즘 정당입니다. 페미니즘은 대단히 중요한 사회적 가치이죠. 그러니까 약자와 함께하고 들리지 않는 소수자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정당은 맞습니다.
네.
근데 페미니즘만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조금 섭섭하긴 합니다.
네. 네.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제가 아까 서울시 의원 하면서 무엇을 가장 중점에 두고 말씀한 일을 했냐라고 하셨을 때도 제가 먼저 가장 이야기했던 거는 따릉이 같이 훌륭한 정책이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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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안에서 일하시는 노동자분들이 최저임금도 못 받고 있는 걸 제일 먼저 바꿔냈습니다. 그리고 자영업자분들이 이 코로나 상황에서 그리고 특수고용직 노동자들이 그 코로나 상황에서 백신 맞으시고 휴가 못 도입했잖아요.
네네. 음. 음. 음.
근데 그것도 백신 휴가 도입 같은 것도 제가 나서서 제가 예산 따내고 제가 싸웠거든요.
네네. 그랬죠. 네.
이렇게 저희한테 스피커가 적은 거지 일을 안 하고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좀 예쁘게 좀 봐주시고요.
네. 예.
<laughs> 네.
페미니즘만 있는 건 아니고 노동자 서민을 위한 정치적 실천을 충분히 해왔다.
네, 맞습니다. 그럼요. 저희가 그럼 충분히라고 또 말씀하시면 <laughs> 열심히 하고 여전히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에 대해서 성찰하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열심히 해왔다. 예. 자, 마지막으로 서울 시민들에게 전면수정, 권수정이 서울시장이 되어야 하는 이유 30초 정도로 정리해 주시죠.
네. 아, 30초 주실 건가요?
예.
좀 짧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아직 정말 극단적으로 벌어진 양극화조차도 해결하지 못한 상황에서 기후위기라는 것까지도 대면하고 있고 앞으로 이런 위험 사회는 계속 지속될 거라고 보여지는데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바꾼다고 달라질 거 아니고요.
네. 네.
예전 방식의 도돌이표는 더더욱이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서울, 지금의 대한민국은 정말로 권수정의 이름처럼 전면 수정을 기치에 걸고 함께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용기 있는 서울시장과 또한 그것에 함께 뜻을 맞추는 서울 시민들이 필요한 시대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 경로를 이탈한 서울을 함께 수정해 주십사 다시 한번 권수정을 지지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권수정 정의당 서울시장 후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